자, 2022년 수능 공통 14번 볼게요. 지금 gx 그래프를 x랑 fx로 나눠서 줬죠. 그러면 gx 그래프 그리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우선 gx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요. 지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겉의 범위에서는 이렇게 y는 x 그래프를 따라간다는 거죠. 이렇게 y는 x. 그리고 이 전체가 이제 gx 그래프가 될 거고. 그럼 이제 문제 봅시다. 기역. h1은 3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h식에다 1 갖다 넣어볼까요? h1은 t가 0 플러스일 때 g의 1 플러스 t가 될 거고 2 플러스일 때 g의 1 플러스 t가 되겠네. 그러면 이 값은 t에다가 0 플러스 넣어보면 1 플러스에 0 플러스 이렇게 그냥 쓸 수 있겠죠. 그다음 g의 1 플러스에 2 플러스. 그럼 g 그래프 봅시다. Gx 그래프에서 얘부터 구해볼까? 1인데 0 플러스면 1보다 조금 오른쪽 봐줘야겠죠? 그래도 역시 뭐야 값이? 1이고 그 다음 1 플러스 2 플러스라는 얘기는 3 플러스를 얘기하는 거겠죠? Y는 x 그래프 따라가니까 3이겠지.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는 거예요. 다음 이제 니은부터 볼 때 우리 hx 그래프를 좀 추측을 해서 그릴 수 있는 부분을 그려볼 거예요. 근데 hx 지금 그래프를 보면 지금 hx 식을 보면 이 부분은 이 부분, 이 부분 둘이 두 칸 차이가 나죠. 0 플러스랑 2 플러스. 그래서 우리는 범위를 이렇게 두 칸씩 나눠서 볼 거예요. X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인데 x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면, 이 부분에 있다면 x 플러스 2는 어디에 있겠어요? 이 부분에 있겠죠. 이 y는 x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가겠지. 근데 x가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 사이 이 범위에 있다. 그렇다면 x 플러스 2는 요 사이에 있겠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두 칸씩 나눠서 hx 그래프를 추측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1번 첫 번째 범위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그때는 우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y는 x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갈 거죠. 그래서 hx는 x 그리고 두 칸 더 간 거 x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3일 때는 h의 마이너스 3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모르니까 f의 마이너스 1로 써줘야겠죠. 세 번째, 이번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때 hx는 x 곱하기 f의 x 플러스 2가 될 거고, 네 번째 x가 1일 때, 아니 마이너스 1일 때지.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h의 마이너스 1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 될 거고, 다섯 번째 x가 마이너스 1부터 1일 때는 hx는 fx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고, 여섯 번째 x가 1일 때는 아까 우리 기역에서 구했죠? h1은 3이라고 구했고, 일곱 번째 이제 마지막 x가 1보다 클 때는 hx는 x의 x 플러스 2. 왜? y는 x 그래프 그대로 따라갈 거니까. 그럼 이제 요걸 토대로 hx 그래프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1. 우리가 정확히 지금 값을 알고 있는 거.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는, 마이너스 3부터, 아니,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x, x 플러스 2로 확장이 돼 있죠. 그래서 2차 곡선, 2차 함수의 일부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근데 대신 지금 등호 없으니까 이 부분에 구멍 채우지 말고 뚫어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리고 x가 1일 때는 3을 지나니까 여긴 채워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2차 함수의 일부가 될 거예요. 이 가운데 부분은 지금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fx를 모르니까 정확히 그릴 수는 없겠고, 그럼 보기 니은 보기 볼게요. 함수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 그래프 봐봐. 지금 가운데에 fx가 지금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죠. 이건 hx 그래프를 그려보면 바로 나오는 얘기지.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되고, 다음 디귿 볼게요. 지금 gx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감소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gx는 누굴 따라가지? fx를 따라가지? 그러니까 이건 결국 fx에 대한 정보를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에서 fx는 감소하고, 그렇다는 얘기는 f'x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g의 마이너스 1 값을 알려줬는데 이거는 우리가 f의 마이너스 1 값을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그때 hx는 최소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 봅시다.
우선 h의 마이너스 값, 마이너스 3 값 구해보면 마이너스 3에 f의 마이너스 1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해서 6이 나오겠지? 그리고 h의 마이너스 1 값을 구해보면 f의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돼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일 때를 볼게요. 아까 구해놓은 거 hx를 볼까? 이 부분인데 지금 이 부분에서 x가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이니까 이 부분 마이너스 1 거고 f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 역시 마이너스 값이 나오니까 이 구간에서 hx는 플러스가 돼야 돼요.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1부터 1일 때 이 범위에서 h'x를 구해볼게요. 증감을 확인하기 위해서 h'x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식이 hx식이 요거니까 요거 그대로 미분하면 f'x x 플러스 2 플러스 fx가 되는데 이거의 부호 한번 결정을 해볼게요.